I just wanna have fun, clap my hands, turn around now and dance, dance, dance. I just wanna have fun, clap my hands, turn around now and dance, dance, dance. I just wanna have fun, clap my hands, turn around now and dance, dance, dance. I just wanna have fun, clap my hands, turn around now and dance, dance, dance.
안녕하세요 여러분, 숭냥이에요. 오늘은 제가 지난 6월에 글로벌 컨퍼런스라고 Enterprise UX 2023을 참석을 했었는데요. 이게 가격이 무려 비싸다고는 들었는데 115만원 상당, 한 명당. 그래서 이러한 투자를 받고 제가 듣고 온 이 온라인의 강의들, 그리고 이 UX의 트렌드, 그리고 지금의 나아가는 여러 가지 기업들의 방향 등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면 좋을 것 같아서 이 자리를 마련했어요. 첫 번째로는 이 디자인 시스템 분야의 그레고리 페트로프라고 해서 이분이 시스코의 총 header 역할을 하고 계신 UX 디자이너시더라고요. 근데 굉장히 insight가 있어서 준비를 해봤어요. 먼저 2016년에는 machine learning, 사물 인터넷, 보안, edge computing, 블록체인, 막 그때도 한창 화두에 떠오르는 이러한 IT 용어들이 많았지만 스스로 몸으로 체감을 하기는 어려웠다. 하지만 2023년이 된 지금은 AI, LLM, 이 large language model이 엄청나게 발전을 해서 모든 기업들이 다 여기에 focusing이 돼서 누가 먼저 AI를 smooth하게 적용을 하느냐에 대해서 focusing이 되어 있고, 보안이라는 것도 crypto라고 해서 암호나 정치 양극화 이런 것으로 인해서 2023년에도 또 화두로 떠오르고 있고, edge computing이나 사물 인터넷도 역시 이렇게 새롭게 또 출현이 되었고, 그리고 complexity라고 해서 팬데믹으로 인해서 복잡성이 이제 증가하고, 팬데믹이 이제 붕괴되고 코로나가 끝이 남으로써 복잡성이 증가되고 있는 이러한 현상이 일어나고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이러한 복잡한 2023년도에 현재와 그리고 미래의 UX 디자이너는 어떻게 역할을 해야 하는가, 그리고 디자이너의 역할과 이 기업의 변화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옛날에는 어떤 디자이너가 문제를 접하면 how to, 그러니까 어떻게 문제를 해결하지? 라는 것에 질문을 던졌다면, 지금은 AI나 LLM 이러한 챗GPT 이러한 것들을 이전에는 해본 적이 없는 거기 때문에 what to, why, what이나 what, 무엇을 왜 만들어야 하는지부터 정립이 된 다음에 그것을 시작을 해야 한다는 대대적인 변화가 있었다고 해요.
현재의 기업은 지금의 우리 정도가 되겠죠. UX 장인이라고 해서 UX 구조나 체계를 한 땀 한 땀 wireframe을 그리는 UX 장인이라고 표현을 했다면 내일의 기업들은 UX 패턴 구조화, 그러니까 디자인 시스템이 요즘 굉장히 화두에 떠오르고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시스템화해서 Figma로 그것을 디자인 시스템화해서 component를 만들고 그거를 양산해서 좀 더 빠르게 이렇게 안착을 시켜서 디자인 prototyping을 해 나갈지에 대해서 상황에 맞는 기업으로 변화를 해야 하고, 미래에는 AI 기업으로 거듭이 나서 고객과 공동으로 혁신을 창조하고, 그리고 UX 교육 시스템과 AI가 보조로 들어와서 함께 맞물려서 이렇게 가야 되는 그러한 기업이 미래의 AI의 기업의 모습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렇게 AI 기업으로 거듭나기 위해서는 디자인 핵심 전략을 바꿔야 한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디자이너와 역할 그리고 생각, 디자이너의 생각까지도 변경을 해야 되는데, Figma는 UX 디자이너를 더 빨리 움직일 수 있게 점점 tool이 변하고 있고, 디자인 시스템을 적용한다면 비디자이너도 디자인을 구축할 때 그 시스템만 적용해서 variation을 하면 되니까 그러한 환경이 되고 있다. 그래서 옛날 같았으면은 정말 뭐 한 6개월에 걸려서 해결해야 할 문제가 있다면 이제는 뭐 기획이랑 뭐 개발 이렇게 다 같이 붙어서 새로운 product를 맞춰 나가는데 focusing이 돼야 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고요. UX 디자이너는 진짜가 뭔지 인간 중심으로 바라보고 그것을 파헤쳐가는 거에 집중을 하고, AI는 잘게 그냥 운영성으로 쳐낼 수 있는 그러한 것들을 학습해서 그것을 헤쳐나갈 수 있게 한다면 더 빠르게 이것을 prototyping하고 시장에 내볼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려면 다음으로는 어떻게 해야 하느냐? What's the next? 인공지능이랑 새로운 tool이 변화의 속도를 빠르게 인지하는 것이 중요하고, 그렇다면 시스코의 현재의 위치는 어떻게 되느냐에 대한 얘기를 해주셨는데요. 이 그레고리 페트로프는 건축학을 전공해서 UX 업계에 들어왔고, 도메인이나 이런 공간 서비스를 하다가 계속 계속 이 UX 관련된 커리어를 쌓아오셨다고 해요. 근데 시스코에서 하는 라스베가스 CES 쇼에 참가를 하는데 8개월 전에 시작을 했대요. 그런데 이 8개월 전에 시작을 한다는 건 굉장히 그때 당시로 늦은 거였고, 회의를 했을 때 489개의 기능을 추가를 해야 한다고 했는데 개발에서는 이게 불가능하다. 그래서 workflow가 무엇인지 정리를 필요하다, 이런 얘기를 했대요. 그래서 이 디자이너들이 코드를 활용해가지고 조금 더 함께 만드는 것에 대해서 목표를 달성했고 그것을 짧은 시간 안에 해내서 신제품을 출시할 수 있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디자이너도 이제 피그마에도 코드를 적용하는 것들이 새롭게 기능이 추가됐잖아요. 그런 것처럼 디자이너도 코드를 어느 정도 알아야 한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문화 변화에 이제 대한 얘기인데, 툴이 점점 빠르고 쉬워지고 이렇게 기술이 발달하면서 인문학에 대한 필요성이 다시 재개되고 있다는 생각을 하셨대요. 그래서 왜 옛날에도 왜 삼성에서 SCSA 이런 걸 뽑아서 인문학도들을 개발을 시키고 했었거든요. 그런 것처럼 이러한 문화적 관점이나 심리학적 배경, 이러한 사회학자, 철학자들이 어떻게 적용할 것인지, 이러한 기술이 대체될 수 없는 인간이 그 고유한 공감과 이러한 것들을 어떻게 끌어낼지에 대한 그러한 인문학적 관점이 필요하다라는 얘기를 했고요. 코드 플랫폼, 이게 방금 아까 말한 것처럼 AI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는 AI의 역량을 빠르게 파악해야 하고 코드, 어느 정도 low code 마스터가 되어 있어야 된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신속하게 프로토타입을 제작하고 해야 한다. 마치 그 의상 디자이너가 쇼를 하는데 옷을 입혀가지고 그렇게 제작을 해서 잘 예쁘게 핏이 나오도록 할 수 있게 그렇게 하지 못하는 것과 똑같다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low code 마스터가 되어 있어야 한다. 다음은 이 스케치의 제임스가 발표를 해줬는데요. 이제 이것도 디자인 시스템에 대한 내용인데 디자인 시스템 생성과 유지 시 모범 사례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셨어요. 디자인 시스템을 해야 하는 이유는 이러한 확장 가능성이 있는 제품을 만드는 데는 아주 필수적이고, 그리고 우리가 보면 큰 서비스를 만들다 보면 기획자가 여러 명이 있는데 이 기획자는 버튼을 상위에 배치를 하면 이 기획자는 왼쪽 좌측에 배치를 한다던가 이 정도까지 심하진 않겠지만 만들다 보면은 각각의 아이콘도 살짝씩 틀리고 일관성을 맞추는 게 생각보다 굉장히 어려워요. 근데 이러한 것들의 일관성이 맞추기 위해서라도 디자인 시스템을 꼭 해야 하는 이유고, 또 시스템에 대한 그 서비스의 신뢰성을 더 높이고 또 협업도 하면서 빠르게 회복이 가능하기 때문이다라는 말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디자인 토큰으로 성장을 했다고 얘기를 하는데요. 디자인 토큰이라 하면 시각적인 디자인 속성, 컬러나 typo, 아이콘, 사이즈 이러한 것들을 저장해가지고 실제로 시스템 유지를 위해서 이용을 하는 디자인 토큰을 사용한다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다음은 디자인 시스템을 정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시는데요. 먼저 심볼을 설정하고 등록해서 자주 사용을 해봐라. 그리고 가지고 있는 것만으로는 무의미하기 때문에 모든 디자인에 적용을 해봐야 되고 다양한 변수에 대응이 되는지를 확인해야 한다라는 말을 하고 있고요. 뭐 심볼로 등록을 해가지고 심볼이라고 하면 피그마에 있으면 component겠죠. 이러한 걸 등록을 하고 자주 사용하지 않는다면 지우는 걸 두려워하지 말고 그것을 수정할 필요가 있다. 이걸 자주 안 쓴다는 건 갈 길을 잃어버린 것이고 정리를 하면서 더 규칙을 심플하게 해서 교통정리를 해야 한다라는 말을 하고 있어요. 디자인 시스템 구조를 보면 기준을 정해서 그룹화를 하라. 그래야 유용하다라는 말을 하는데요. 이러한 과정을 계속 거치다 보면 device에 따라 다른 스타일을 가지게 된다. 먼저 네 가지를 말씀해 주셨는데 component화를 해라. 그래서 웹이나 모바일 화면에서 각 기능을 구성하는 최소 단위, 그러니까 사람 몸으로 치면 세포, 이러한 거를 재사용하고 통일성 있게 하고 일관성을 만들려고 계속 노력을 해야 한다. 그리고 다른 사용에 대해서 그룹화를 해라. 뭐 variant에 대한 얘기인 것 같은데 버튼이 있으면 클릭을 했을 때, 클릭을 하지 않았을 때, hover했을 때 뭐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이러한 것들을 그룹화해서 가져가라. 그리고 dark mode와 light mode라고 해서 테마별 모드를 분리하고 관리해라. 클라라는 이 구글의 UX 리서처인데요. AI와 UX의 미래 그리고 현재의 위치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AI가 디자인의 이 프로세스에 스며들기 시작을 했고 그것은 지금 당장 막 들어온 게 아니다. 옛날에도 지금도. 지금 피그마에 보면 auto layout이라고 해서 그냥 자동 정렬을 해주는 그러한 것들도 AI의 일부라고 볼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다음은 피그마의 plugged in으로 쓸 수 있는 HTML2 Design이라는 그런 서비스인데요. 지금 오른쪽에 보시는 것처럼 아이폰 14 프로 저 홈페이지에 있는 소스들을 HTML을 그대로 URL을 넣으면 저렇게 소스를 그대로 분리해서 피그마 소스를 볼 수 있다는, 그렇게 발달이 되고 있다는 거죠. 이 또한 AI가 디자인에 이미 스며들어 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면 AI는 UX 디자이너에게 위협적일까? UX의 종말이 오는 건 아닐까 걱정을 하실 수도 있어요. 이 AI의 등장이. 하지만 UX 전문가를 위한 파트너로서의 관점으로 생각을 해야 한다라고 클라라는 얘기를 해요. 과거에 이 영화를 보시면은 이해가 쉬우실 텐데요. 과거에는 영화를 필름을 수동으로 이 한 컷 한 컷 시퀀스를 잘라서 편집을 했대요. 그런데 요즘이죠. 요즘만 하면 iMovie 같은 tool이 등장해서 누구나 쉽게 영상을 편집할 수 있게 되는 그러한 시대가 왔고, 하지만 기본적인 작업은 자동화가 되었지만 그렇다고 우리가 봉준호 감독처럼 그런 기생충 같은 대작을 만들 수는 없잖아요. 그런 것처럼 AI 또한 그렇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 UX 디자이너는 이러한 잔 업무들을 모두 AI를 교육을 시켜서 운영해 나갈 수 있도록 하고 인간의 그러한 기본적인 감정과 문제 해결에 focusing을 한다면 파트너로서 더 성장을 할 수 있을 것이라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Had me in your possession. Had you swimming inside my affection. But with you, I came second. So I cut off the connection. And now you're calling me, holding your heart there inside your hands. You say I'm where you wanna be, but you're out of chances. No, you don't get to come back, crying over the love that you had. Maybe nice try, maybe next time you'll hold on to what you have. No, you don't get to show up, teary-eyed saying I'm all you want. Maybe nice try, maybe next time you won't sleep on a good love.
짠! 어.
Keep on talking, but I'm already gone. You had your shot, but you went about it all wrong. Tried to pull you in close, eyes were locked on your phone. Now you're sour, 'cause I'm moving on. Oh, you're showing up at my door, holding your heart there inside your hands. Baby, I could have been all yours, but you're out of chances. No, you don't get to come back, crying over the love that you had. Maybe nice try, maybe next time you'll hold on to what you have. No, you don't get to show up, teary-eyed saying I'm all you want. Maybe nice try, maybe next time.